안녕하세요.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. 이번에는 네 가지 수국 종류를 한꺼번에 모아 보았습니다. 지금 보시는 수국은 블루별 수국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파란 산수국이 되겠는데요. 처음 꽃을 피웠을 때는 흰색, 노란색에 가까운 꽃으로 피기 시작합니다. 세 번째는 청수국이 되겠습니다. 작년에는 보랏빛을 띤 녀석으로 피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블루수국으로 피워주었습니다. 마지막 사진은 분홍수국이 되겠습니다. 오늘 장맛비가 진하게 시작되고 있어서요. 집에 수국들이 비 맞는 모습을 네 종류 모두 찍어 보았습니다. 산수국의 모습이고요. 빗소리도 같이 들으면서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.
이번에는 청수국의 모습입니다. 빗속에서 보니 더욱더 파랗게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 예쁘더라고요. 화면으로는 그 모습이 더 전달되지 못하는 것 같아 조금은 아쉽기도 합니다. 이번 수국은 진작 피고 진 별 수국이라는 아이입니다. 색감이 많이 퇴색됐고요. 파랗게 남아있는 녀석들도 보입니다. 이 녀석은 늦게 피기 시작했는지 블루 수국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. 블루 별 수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정원에 피어있는 블루별 수국, 산수국, 그리고 청수국, 그리고 분홍수국까지 함께 찍어 보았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